제 멤버십 안내는 구독 옆 가입 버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서울시의원들이 서울시장에 반발하여 집단적으로 대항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겁니다. 허나 저는 이 또한 달라질 대한민국이 돌파해야 할 난관이라 생각하고 이 또한 이겨내고 넘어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결과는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저는 이날 이후 대한민국 국민성은 아직까지 건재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깨닫고 지금 우리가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는 환경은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희생의 결과물이었다는 점, 이 또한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Be the Red, Korea Team Fighting, 오 필승 코리아, 꿈은 이루어진다. 저는 불현듯 이천이 년 월드컵 응원 구호가 떠올랐습니다. 기존의 대선, 총선, 광역단체장 선거 등 그동안 누가 당선되든 상관이 없다. 정치에 관심이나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무심코 지나친 대한민국 국민들이 상당수였지만 이번 재보궐선거에서는 마치 이천이 월드컵 때 응원했던 것처럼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표를 행사하게 되니 서울 전체 스물다섯 개 자치구 모두 국힘당 승, 부산 전체 열여섯 개 자치구군 모두 국힘당 승, 이렇게 놀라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재보궐선거가 공휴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다는 것은 국민들이 그동안 스트레스를 매우 크게 받았다는 반증인 거죠. 그리고 그 스트레스의 가장 큰 배경으로는 단언컨대 코로나와 폭등한 집값입니다. 첫 시작은 강남 집값 때려잡겠다는 것부터였죠. 대한민국에서 가장 보수색이 강한 강남을 집값 안정이라는 대의적 명분 하에 그들의 실질적인 의도가 무엇인지는 가린 채 캔들라이트로 정권을 차지한 것만으로 부족했는지 이번 기회로 내 편이 아닌 쪽과의 싸움에서 카운트 펀치를 날려서 케이오시키겠다는 심산으로 경제가 어떻게 굴러가든 간에 강남 집값 잡는 게 우선이다 라며 몽둥이를 휘둘렀죠. 지금까지 헛손질, 헛발질만 서른 번 가까운 이 미친 부동산 정책은 여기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강남 집값 때려잡겠다는 것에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유주택자, 다주택자, 고가 아파트 소유자는 무조건 때려잡자. 그들은 부당하게 재산을 축적한 악덕 지주이며 적폐다. 그렇게 마치 사냥이라도 하는 듯, 마치 보복이라도 하는 듯, 마치 느와르 영화처럼 그들은 부동산 투기 세력과의 전쟁이라고 근사한 명칭을 붙이게 됩니다. 여기서 정말 안타까운 것은 바로 무주택자가 그것을 믿었다는 겁니다. 앞으로 진행될 아파트 청약에서 추첨제 물량이 거의 없다는 것을 그들은 그 당시 알지 못했으니까요. 또 이런 일도 생기게 되었죠. 여러분, 임대사업자 등록하세요. 스타벅스 아이스 카라멜 마키아토보다 더 달콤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곤 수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임대사업을 등록하게 되자 바로 임대사업자 폐지로 국민들을 뒤통수 칩니다. 게다가 분명히 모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한다고 누군가가 찌라시를 뿌렸는데 국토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전혀 사실무근이라며 발뺌을 하고, 인터넷 부동산 카페에서 사람들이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순간 갑작스러운 규제 발표로 또 한 번 국민들의 뒤통수를 후려 갈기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집값 잡으면 피자를 쏘겠다. 아파트가 빵이라면 내가 쉽게 만들었을 텐데 열세 평 임대 아파트에 사 인 가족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나는 사십 평대 강남 아파트 살아요. 지난 사 년 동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최민식, 하정우 주연의 영화 범죄와의 전쟁보다 더 스릴 있고 박진감 넘치며 갈갈이, 맞박이 등 이십, 삼십 대의 추억, 개콘을 소멸시켜 버릴 정도였고, 무도가 폐지되었더라도 사회 전반적으로 웃음 코드가 뿜뿜이었죠. 저는 그들의 당찬 포부를 믿고 집을 사지 않은 사람들이 벼락거지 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과거 일밤 이위제의 인생극장이 또 불현듯 떠오르더라고요. 그래, 나는 무리해서 집 살 거야. 아니, 그래도 난 집 안 살 거야. 인생 극장처럼 내 선택을 또 한번 과거로 돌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국민들은 순간의 선택으로 극과 극으로 바뀌는 그 현상들을 겪으면서 정말 지쳐갔을 겁니다. 작년 수도권 재건축 입주권 부여 자격에 이 년의 실거주 의무 부여, 임대료 상한제, 계약 갱신 청구권, 임대차 이 법 통과, 전세가 몇십 조 이상 상승 등 수많은 세입자들이 외곽으로 밀려나게 되었고, 그동안 그들을 열렬히 지지했던 관악구, 금천구, 강북구마저 등 돌리게 됩니다. 부산 역시 가덕도를 찬양해야만 하는 강서구 역시 이건 아니다 라며 지지를 쳤죠. 지지 good game이라고요. Good game. 여러분, 그동안 재난지원금 나눠줄 때마다 옳다구나 꽁돈이라며 막 긁어대셨죠. 받을 때는 어땠습니까? 꽁돈 생기니 너무나 좋았죠. 저도 그랬습니다. 카드 긁을 때만큼 행복할 때가 어디 있을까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공시가 폭등 사태가 찾아오게 됩니다. 나라 곳간에서 공짜로 지원금 받았으면 당연히 이제는 걷어가는 겁니다. 국가 부채가 천조에 달하는데 이제는 국가 재정 상태 튼튼하게 만들어야죠. 압류, 나라님들께서 우리 머리 위에 있다는 점 이제 아셨습니까? 그런데 나라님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국민에게는 납세 의무가 주어졌지만 납세의 강도를 강하게 할수록 국민들은 점점 투표를 의무라 생각할 것이고 목소리를 내기 위해 투표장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다. 집값을 올리는 주범은 투기꾼이고 그들의 자전거래 탓이다. 야당 동의 따위 무시하고 역대급 부동산 정책 삼십 방 날라갑니다. 이번 정부가 가장 크게 실수한 점은 바로 이러한 불통적 사고방식 때문에 국민들의 정치 수준이 한 단계 높아지게 된 것이죠. 앞으로 투표율은 점점 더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니 제대로 긴장하셔야 합니다. 나라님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날부터 능숙하게 오세훈 시장님의 슬로건이었습니다. 과거 서울 시민이 준 직을 걸고 무리하게 투표를 벌이다가 물러난 적이 있어 수많은 서울 시민들로부터 질타를 받으셨기도 했죠. 그런데 얼마 전 지코노미에 출연해 하신 말씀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재건축 완화는 일시적으로 주변 집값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다. 하지만 구더기가 무서워 장 못 담그냐? 당연히 구더기가 무서우면 장을 못 담글 수밖에 없다. 이러시면서 하지만 그래도 입주 물량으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야 시민들이 안심하게 되어서 결국은 집값 안정화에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고 하셨죠. 게다가 모아주택이라 해서 주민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삼천삼백 제곱미터 땅을 확보해서 신청을 한다면 한시적으로 용적률 인센티브 부여를 통해 소규모 정비사업을 잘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존 대지 서른 평짜리 단독주택을 지어서는 지하주차장을 만들 수도 없었지만 주민들이 모여서 천 평의 대지를 확보한다면 주차 편의성은 물론 도심 속 타운하우스 건축은 물론 남는 주택에는 임차인을 들일 수 있어 일석이조가 됩니다. 이게 바로 업무에 대한 이해도의 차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호텔 개조, 상가 개조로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정책만 듣다 모아주택처럼 이렇게 현실성 높은 대책을 듣게 되니 모처럼 제가 웃음을 지었기도 합니다. 저는 앞으로 달라질 대한민국의 모습이 매우 기다려집니다. 물론 남기 오빠와 같이 나는 모르겠고 일단 밀어붙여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서울시의원들이 서울시장에 반발하여 집단적으로 대항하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겁니다. 허나 저는 이 또한 달라질 대한민국이 돌파해야 할 난관이라 생각하고 이 또한 이겨내고 넘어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니 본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절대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